네가 처음 들어갔잖아, 체르니를. 그지?
네.
요거를 요거를 자 거의 다 끝내면서 지금 끝부분 하고 있지만 체르니를 오늘 처음 들어갔는데 처음 들어갔는데도 어? 너도 처음 들어갔는데도 너무 잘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네. 자랑해도 돼요? 진짜? <laughs> 마스크 썼으니까 그냥 안전하게 막 얼굴을 막 이렇게 갖다 대고. <laughs> 그래서 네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연습은 했는데 막 체크를 막 튀어나오고 있어. 왜?
안돼, 안돼.
<laughs> 다 찍힌다.
안돼, 안돼, 안돼.
<laughs> 자, 그럼 이제 우리 차분해지자. 차분해서 이제 이거를 중간에 막혀도 되지만 어쨌든 단단하고 또 어, 흐름이 좋게 한번 쳐볼 거야. 알겠지? 어, 해보세요. 처음, 첫날을 기념하며. 뭐야, 서서 칠 거야? <laughs> 안 서서. 또, 자, 지금은 집중하는 시간.
네.
오케이. 웃는 것도 좋지만 딱 멋있는 사람은 할 때는 하고 즐거울 땐 즐거워. 알겠죠? 계속 장난식으로 하면 배울 수가 있어요, 없어요? 없어요. 하지만 즐거움이 있어야 되죠. 자, 해볼게요. 잘 쳐볼게요. 예비박 드릴게요. 또 줘봐. 집중해서 눈 좀 감아봐. 차분하게 네 마음의 소리를 듣고 있어봐. 딴다라라. 알겠죠? 체르니 일 번입니다. 지금 삼 개월 정도 만에 체르니를 들어가는 거야. 거의.
삼 개월.
작년부터. 왜냐면 코로나로 지금 두 달을 쉬었잖아. 그지? 준비. 하나, 둘, 천천히. 둘, 셋, 넷, 바로. 옳지. 그 다음 바로 봤어요? 따라라라.
네.
응, 됐어. 둘, 셋, 넷. 틀려도 돼. 셋, 넷, 단다라라. 이거 어려운 거 도전. 늘어난다. 옳지. 한 번 더. 그 다음 자리 잡아요. 짠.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딴다라라. 그 다음에 아이고, 기침 한 번 하고. 그래서 틀렸네. 어. 둘, 셋, 진지하게. 둘, 셋, 넷. 하나, 둘. 여기 어려운 거. 늘어난다. 머리가 똑똑한가 보자. 똑똑한가? 그렇지. 그래서 더 끄듬은 작게 하고 릴렉스를. 얘만 해요. 왜? 얘는 뭐 하고 있고. <laughs> <laughs> 알겠지? 지금 너가 다섯 번 연속 반복했잖아. 오늘 처음 양손. <laughs> 또 다섯 번을 해야 돼.
안 돼.
안 되긴요. 안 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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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 눈을 가려버렸어요. 저, 너 그렇게 하는 거 여기 다 찍혔어요.
안 돼.
<laughs> 여기 다 찍혔어. 여기 다 찍혔어.
안 돼.
<laughs> 연습하기 싫어하는 그런 겁니까 지금? 어, 여기 여기 대고 말해봐.
<laughs> 방금 지금
연습, 어, 연습하기 싫어하는 겁니까?
까먹었다.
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
그래도 그거 참고하면 더 훌륭한 거예요. 네.